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리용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야간 촬영 팁은 여기서 모두 사용했으니까 한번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야간 촬영 팁 첫 번째는 적절한 ISO 값 찾기입니다. ISO 값을 너무 높이게 되면 노이즈가 증가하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저와 같이 조명을 사용하기 힘든 1인 창작가일 경우에 ISO 값을 너무 낮추게 돼도 깔끔한 영상을 얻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카메라 성능에 맞는 ISO 값을 찾는 게 핵심인데, 적어도 crop 기준 1500 아래로, full frame 기준 1800 아래로 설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대부분의 영상을 500에서 1200으로 설정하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적절하게 낮췄는데 ISO 값을 낮추게 되면 빛이 더 필요해집니다. 팁 두 번째, 밝은 조리개 렌즈를 사용하세요. 밝은 조리개 값을 가진 렌즈를 사용해서 빛을 더 많이 받아들이면 밝은 이미지를 얻을 수 있고 ISO를 낮춰서 노이즈를 줄일 수 있습니다. 움직임이 없는 영상에서는 2 아래로, 움직임이 있는 경우에는 2에서 3으로 설정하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낮은 셔터 스피드를 사용하는 겁니다. 설명 전에 180도 법칙이 뭔지 먼저 알아야 하는데요. 사람의 눈과 가장 비슷하게 blur를 표현할 수 있는 셔터 법칙입니다. 설정한 frame per second의 셔터 스피드를 2배로 설정하고 촬영을 진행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광량이 충분한 상태가 아니면 슬로우 모션 사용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시퀀스를 24프레임으로 설정하고 편집하면 30프레임 촬영본을 80%까지 슬로우 모션이 가능해서 흔들림이 없고 드라마틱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셔터 스피드를 60까지 내려서 촬영하면 ISO 값을 더 내릴 수가 있고 더 선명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카메라가 높은 프레임이면 FHD고 4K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30프레임 4K로 촬영을 하면 화질 면에서도 더 이점이 있을 것입니다. 자, 빛의 3요소에 대해서 다 이야기했네요. 팁 네 번째는 주변 빛을 이용하는 겁니다. 앞에 세 가지를 아무리 잘 설정해도 주변에 빛이 없다면 선명한 영상을 찍을 수 없습니다. 주변에 충분한 빛이 있는 곳에서 촬영을 하거나 빛의 양, 방향을 영상의 분위기에 맞춰서 촬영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촬영에 적합한 장소가 있는지 인터넷 검색이나 장소 헌팅을 통해서 알아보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로그 촬영을 지향하세요. 로그 촬영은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의 차이를 좁혀줍니다. 이렇게 빛이 충분한 주간에 사용했을 시에 가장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의 디테일을 섬세하게 살려줍니다. 하지만 야간에 로그를 사용하게 되면 어두운 부분을 억지로 밝히려다 보니까 이 과정 속에서 노이즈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그 촬영을 지양하거나 다른 picture profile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팁은 noise reduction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겁니다. 저는 Neat Video라는 것을 사용하고 있고 앞에 방법을 다 사용했음에도 노이즈가 발생했거나 필요에 따라 더 깔끔한 이미지가 필요한 경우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마지막 팁은 타임랩스를 사용하는 겁니다. 사진은 장노출을 사용할 수 있어서 영상에 비해서 노이즈 측면에서 더 자유롭습니다. 이렇게 드라마틱하고 역동적인 표현이 필요하다면 장노출 타임랩스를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영상과 관련된 팁들을 더 다양하고 자주 업로드 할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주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Here I go, here I go again. We just keep on repeating.
요즘 하는 일마다 답답하고 싫증을 느꼈었어요. 코로나 때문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최근에 책을 읽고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자기 안에서 아무것도 변하지 않고 발전하지 않을 때 흥미를 잃고 싫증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다시 아침 일찍 일어나고 편집 연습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혹시 저와 같은 감정을 느끼신다면 여러분도 발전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